이천십육 학년도 봄학기 석사학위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방송대 대학원 졸업식에서 모두 사백이십육 명 석사가 배출됐습니다. 팔월 이십사일 방송대 열린관 강당에서 평생교육학과 박귀자 동문이 졸업생을 대표해 이동국 총장 직무 대리로부터 학위증서를 받았습니다. 간호학과 이정미 동문은 육아와 일을 병행하며 두 차례 휴학을 하면서도 학업에 전념해 구십칠 점 삼칠이라는 높은 점수를 거둬 단상에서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이날 최우수상 스무 명, 성적 우수상과 공로상 각 열네 명 등 모두 일흔일곱 명에게 포상이 돌아갔습니다. 방송대 대학원은 지난 이천일 년 행정, 경영, 정보과학, 평생교육 네 개 학과로 개원해 지금까지 모두 스무 개 학과에서 삼천육백칠십구 명의 석사를 배출했습니다. 방송대 신문 이유리입니다.
이천십육 학년도 이 학기 원격대학 교육의 이해 교과목이 개설됐습니다. 원격대학 교육의 이해 교과목은 이천십육 학년도 이 학기 신편입생, 재입학생, 복학생을 대상으로 개설되며 재입학 전에 이미 일 학점을 취득한 경우에는 수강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해당 교과목은 팔월 십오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만 수강과 응시가 가능하며 이 기간 동안 시험에 응시하고 육십 점 이상의 점수를 받아야 합니다. 또 한 학기가 끝날 때까지 휴학을 하지 않아야 학점이 인정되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응시 해당 학생은 학교 홈페이지 학사정보, 수강 과목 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몽골 국립의과학대학 교직원 아홉 명이 지난 팔월 이십오일 방송대 대학로 본부를 방문했습니다. 몽골 국립의과학대학 연수단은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주최하는 대학 역량 강화 사업에 참여를 위해 방한했으며 한국의 선진 원격교육 시스템을 견학하고 우수한 사례를 체험하기 위해 방송대를 방문했습니다. 이에 따라 방문 일정 중에는 방송대의 원격교육 프로그램 시스템을 견학하고 교육 콘텐츠 제작 환경 및 원격교육 현황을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방문을 통해 몽골 국립의과학대학이 원격교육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학생에게 필요한 원격교육에 대한 고민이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